제가 지금부터 잡은 백조기를 먹어보겠습니다.
밖에 너무 좋아.
백조기 ASMR.
저쪽 방에 뭐 기름통 없어?
먼저 절여놓은 백조기를 깨끗하게 씻었어요.
그냥 안 잠궈놔가지고.
안 담궈도 돼.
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. 배를 따진 않았고 아가미 사이로 내장을 뺐습니다.
가방인데 거기 하나도 없어?
야, 김예준, 나랑 같이 백조기를 먹을. 일로와 빨리. 안 와, 이 새끼야?
아니, 열면 안 돼.
잡은 백조기를 어머니가 이렇게 말려놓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
안 짜고 맛있다. 짜, 짜. 아, 근데 맛있는데?
괜찮지?
응. 맛있어.
솔직하게 얘기해.
맛있다고.
응.
당신이 입이 고급이라서 그게 맛있대.
뭘 맛있어.
근데 갑자기 맛있어.
응. 이거 명절에 먹는 조기 아니에요? 그런 거?
그럼 명절에 먹는 조기래.
맛있어. 음.
진짜 조기를 먹어봐야 얼마나 맛있는지.
음. 이거를 뼈채.
누가 거기서 상 차려놨어? 아, 여보, 에어컨 끄고 와.
근데 거기 화장실이 멀어서 우리 노인애들이 자다가 두 번씩 일어나야 되네.
맛있네.
머리 아프네. 오강을 하나 사와야 되겠다.
안 짜요.
이거 간이 딱 좋은데, 이거는?
진짜 잡을만해?
아니, 진짜야.
잡을만 하냐고.
밥 안주로 딱 좋아. 밥 안주란다.
진짜? <laughs> 밥 안주.
밥 반찬.
오케이, 잡을만해?
삭혔어?
내장 먹은 거 아니야?
삭힌 맛 나요.
내장 먹었네. 내장 먹으면 안 되지.
깜짝 놀랐네.
아니, 내장 먹으면 안 되지.
삭혔어.
아, 내장을 먹었구만. 내장 먹으면 안 돼.
내장은 싹 안 빼서. 아, 그거 먹는 사람이 잘 먹어야지.
마지막이.
내장은 빼고 먹어요.
우리 아빠는 내장도 먹으라고 했는데 저는 못 먹겠습니다.
내장 먹으면 안 돼.
자, 이제는 짜서 못 먹어요.
자, 여기서 백조기 끝.
백조기 낚시는 하는 게 아니에요.
왜?
걔 뒤로 너가 떨어질까 봐 무서워
맛있다며.
맛은 있는데 그냥 그래요.
죽겠네.
마지막 마무리해주세요.
직접 잡아서 먹는 맛은 꾸룩꾸룩. 자, 여기까지 백우럭의 먹방이었습니다.